자, 이제 잠시 후면 2017년을 영원히 보내게 됩니다. 나중에 타임머신이 생겨서 뒤돌아가지 않는 한 아마 2017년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다시 찾아오지 않을 것입니다. 2018년 무술년이 이제 우리 옆으로 다가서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띠로 많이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개띠 해가 이제 시작되게 됩니다. 2018년은 황금개띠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무슨 의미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그러면서 많은 판촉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뭐 그냥 그렇다는 것이지 뭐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한 해가 지나갈 때마다 느끼는 것은 정말 세월이 빨리 흘러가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독일에 온 지가 저는 몇 년 전 같아요. 몇 년 전에 독일에 와서 처음 생활했던 것 같은데 벌써 15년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15년이 지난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초등학생 때 왔는데 지금은 어엿한 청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세월이 지나갔습니다. 올해를 시작한 지가 저는 엊그제 같아요. 그런데 벌써 2017년을 마지막 보내고 있는 송구영신 예배를 이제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한 해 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촛불 시위가 거세어지고 또 결국 대통령이 탄핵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새로운 대통령이 선출되었습니다. 북한의 핵실험이 있었고 미사일 실험 발사가 계속해서 일어나서 우리나라는 위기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더군다나 저는 아들을 군대에 보내놓고 있기 때문에 전쟁이 나면 어떻게 하나 노심초사 정말 기도를 많이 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미국의 고고도 요격 미사일, 사드라고 우리가 부르죠. 이 사드를 한국에 배치하는 문제 때문에 중국과의 어떤 여러 가지 어떤 경제 보복이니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위기도 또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다사다난했던, 정말 일이 많았고 고난도 많았고 많은 일들을 보냈던 한 해를 저희가 지나왔습니다. 매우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시점에 딱 되돌아보면 야, 정말 시간이 훌쩍 지나갔구나, 정말 짧은 시간 동안 세월이 흘러갔구나, 이런 것처럼 느껴집니다.
아마 여러분이 아는 시인 중에 천상병 시인이라는 사람을 여러분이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이분이 1979년에 창작과 비평사를 통해서 이제 발표한 귀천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이 귀천이라는 시가 있는데 언젠가 찾아올 자신의 죽음을 생각하며 쓴 시라고 합니다. 이분이 천상병 시인이 어느 날 실종됐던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다 이 사람이 죽었나 보다 이랬는데 나중에 이분이 집으로 돌아왔거든요. 그때 사람들이 자기를 찾았고 뭐 이랬던 것들을 생각하면서 아마 썼던 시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제가 이 시를 한번 읽어드릴까요? 귀천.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새벽빛 와 닿으면 쓰러지는 이슬 더불어 손에 손을 잡고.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노을빛 함께 단둘이서 기슭에서 놀다가 구름 손짓하면은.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내는 날 가서 아름다웠더라고 말하리라. 아주 세 개의 연으로 된 아주 짧은 시입니다. 천상병 시인이 이 시에서 인생을 소풍으로 비유합니다. 피크닉을 갔어요. 반더룽을 갔습니다. 가서 잠깐 지내다 왔는데 이제 인생의 모든 시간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새벽빛 와닿으면 마치 이슬처럼 내가 가겠다. 노을빛에서 기슬에서 놀다가 마치 툭툭 털고 집으로 돌아가듯이 돌아가겠다. 그래서 그 하늘에 가면 나는 소풍 잘 다녀왔다. 참 즐거웠다. 참 인생이 아름다웠다. 이렇게 얘기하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루 재미있게 놀고 해질녘에 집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죽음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인생이 길다고 느껴져도 결국은 죽을 때가 이르면 마치 하루의 소풍처럼 여겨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면서 우리가 말씀 앞에 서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합니다. 오늘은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송구영신 예배의 길목에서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아마 아시겠죠? 오늘 큐티 본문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이 말씀을 함께 딱 연말에 맞는 말씀으로 함께 나눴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먼저 성경은 우리의 인생은 풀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풀과 같이 잠깐 있다가 사라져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의 본문 15절 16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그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풀과 같다. 우리가 갖고 있는 영화, 우리가 마음껏 누리는 그 영화조차도 들의 꽃과 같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교회의 작은 마당이지만 이 마당을 가꾸다 보면 매년 아름답게 꽃이 피지만 얼마 지나지 않으면 그 꽃이 사그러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풀들도 말라가기 시작합니다. 봄부터 생기있게 세상의 활기를 그렇게 불러일으키던 초록색들이 다 말라져가고 화려하게 세상을 장식했던 꽃들도 사라집니다. 그리고 겨울이 시작되면 앙상한 가지만 남기고 일년생 풀들은 다 죽어 없어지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의 인생은 이 풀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땅에서 곧 사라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아침의 이슬과 같다라고 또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기도 합니다. 어쩌면 젊은 사람들에게는 아, 인생이 풀과 같다, 꽃과 같다, 잠시 잠깐이다라는 것이 느껴지지 않을지도 모르겠어요. 물론 저도 아직 젊기 때문에 그것을 다 느낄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돌아다 보면 50년을 훨씬 넘게 살아왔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지나온 인생이 굉장히 짧게 지나갔던 것처럼 느껴집니다. 오늘 또 그렇지 않아도 제가 그 서울에 있던 교회에서 담당했던 우리 학생이었던 우리 친구가 여기 와서 예배 드리고 있잖아요. 예배 드리고 있는데 엊그저께 중고등학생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벌써 40이 다 돼가고 있어요. 이제 다 돼가는 게 아니라 한국 나이로는 40이 넘은 거죠. 그렇게 넘었는데 지금은 이제 벌써 이렇게 다 어른이 됐고 아이들 저렇게 커 있고 그런 인생을 지금 살고 있어요. 아, 아직도 어린 아이 같은데, 우리가 둘러보면 아직도 젊은 것 같은데 벌써 세월은 이렇게 훌쩍 우리는 지나가고 있고 머리가 희끗희끗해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제 아버지는 몇 년 전 소천했습니다. 1919년 기미년에 탄생했습니다. 기미년은 우리 한국 사람들은 많이 알죠. 기미년 3월 1일 정오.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죠? 3.1 만세운동이 일어난 일입니다. 류관순 누나, 영원한 우리의 누나, 그분이 만세운동을 일으키면서 독립운동을 했던 그때입니다. 우리 아버님은 그때 태어나셨습니다. 1945년이 한국이 해방된 해니까, 해방된 해를 딱 따져보니까 26살, 만 26살에 일제강점기에서 해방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린 시절, 청소년, 청년기까지 다 일제강점기에서 시간을 다 보냈어요. 그리고 남북이 갈라졌습니다. 북한에 소속되어 있는 나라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1950년에 한국전쟁이 발발했죠. 31살에, 제가 이렇게 나이를 따져보니까 31살에 전쟁을 맞이했더라고요. 이 전쟁을 맞이했을 때 북한군으로, 인민괴뢰군으로 이분이 강제 징집돼서 저희 아버님이 전쟁에 참여했어요. 그래서 남한에 내려오셨다가 포로가 되셨어요. 그래서 반공포로로 거제도에 붙잡혀 계시다가 대구로 다시 이송해 있다가 거기서 또 반공포로로 이제 자유인이 되셨습니다.
30대 중반이 되어서야 남한에 정착을 시작했고 전쟁 이후에 또 험난한 인생을 살아오셨습니다. 2014년에 만 95세에 소천하셨습니다. 몇 년 전에 소천을 하셨는데 정말 인생을 딱 돌아보니까 파란만장한 인생을 산 것 같아요. 어떻게 그 인생을 살면서 남의 식민지에도 있었다가 엄청난 전쟁도 치렀다가 거기서 전쟁을 직접 치르면서 이 생활하다가 또 포로가 되었다가 또 그런 우리나라가 발전되는 그런 환경들을 전부 눈으로 목격하면서 보는 시대를 지냈던 아버지를 생각해보면 참 긴 여정을 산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런 제 아버지뿐만 아니라 그 시대를 살아왔던 모든 분들이 아마 그랬을 거예요. 우리 장로님도 그럴 거고 아마 그 시대를 살았던 분들은 그런 파란만장한 인생을 계속 살아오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아오신 분들이 다 말씀하시기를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정말 굉장히 긴 인생 파란만장하게 살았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세월이 그렇게 빨리 지나갔다, 순식간에 지나갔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는 한 시대를 살아가는 것도 만만치 않은데 정말 우여곡절의 시대를 지내면서도 한순간에 그 모든 것이 지나갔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월이 그렇게 빨리 지나간다라는 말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풀과 같다라는 것, 이것만 기억해도 우리의 인생을 제대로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의 인생이 풀과 같다라는 것만 기억해도 너무 욕심 부리지 않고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내가 여기서 아등바등 내가 뭔가를 가지려고 하고 내가 뭔가 소유를 하려고 그러고 내가 이 땅에서 많은 것들을 누리려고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내가 좀 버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인생이 이렇게 짧다라는 것들을 기억한다면 내 인생을 너무 함부로 낭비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우리 인생이 긴 것 같지만 그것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간다. 화살처럼 빠르게 지나간다. 마치 아침에 잠깐 있다가 햇빛이 나면 없어지는 이슬처럼, 아침 이슬처럼 사라져간다. 잠시 있다가 없어져가는 풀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생은 어느 순간 흘러가 버리고 말지만 우리의 인생은 우리는 금방 끝나지 않을 거다. 영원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영원을 바라보며 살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어떤 사람은 내세가 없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죽으면 끝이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이 세상의 삶이 끝나면 그 이후에 또 다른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라고 무의식 중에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세가 없고 앞으로 죽으면 끝이니까 아무것도 필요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조차도 이후에 뭔가 있을 것 같은 무의식의 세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천상병 시인도 말하지 않습니까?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내는 날 가서 아름다웠더라고 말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로 돌아가겠다. 이 시 제목 자체가 귀천입니다. 하늘로 돌아갔다라는 말입니다. 그 어디론가 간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가서 누구에겐가 말하겠다라고 합니다. 아름다웠더라고. 이 인생이 그래도 아름다웠더라고. 누구에겐가 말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간은 영혼을 가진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압니다. 죽음 이후에 어디론가 갈 수 있다라는 것을 압니다. 그것이 천국이든 지옥이든, 우리가 불교 용어로 말하면 구천을 떠돌든, 이 구천이라는 말은 황천이라는 말과 같은 말인데 땅속 깊은 밑바닥을 의미하는 불교 용어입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 무저갱이라는 말이 나와요. 무, 없을 무, 저, 아래, 밑바닥 저죠, 갱, 굴갱자입니다. 밑바닥이 없는 깊은 굴, 이것을 무저갱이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데, 밑바닥이 없는 깊은 굴 속을 헤매든지 어디에 있든지 우리의 인생이 끝나면 어디론가 우리는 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의 17절 18절에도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우리의 인생은 풀과 같은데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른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풀과 같은 인생을 살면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기대하면서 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인간은 영원을 기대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만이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의 자비가 필요한 것처럼 우리는 그것을 간구하면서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짧은 이 땅의 인생에만 미련을 두지 않고 영원을 바라보며 삽니다. 이것이 참된 지혜를 가진 자들의 모습입니다. 이 땅만이 아니라 영원을 바라보는 자, 그러한 자들이 이 땅의 인생도 복되게 살 수 있습니다. 이 땅의 것으로 끝난다라고 여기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든 저렇게 살든 상관이 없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우리는 이 땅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곳, 우리가 가야 할 곳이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이 땅의 삶도 복되게 살 수 있는 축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자들이 이 영원을 온전히 누리게 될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가 영원을 향해 가는 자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영원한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누구나 영원한 세계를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어떤 영원을 살든지 간에 우리는 영원을 삽니다. 어떤 사람은 영원한 고통 속에 처해 있을 것입니다. 영원한 슬픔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영원한 아픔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영원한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 이 하나님의 영원한 자비와 평안을 누리게 하는 것일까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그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18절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20절, 21절을 보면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서 Happy New Year 인사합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옆에 사람에게 인사하세요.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 막 2018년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인사를 할까요? 노래하면서 인사합시다. 우리 노래 부르면서 함께 옆에 있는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축하하오, 축하하오 기쁜 성탄, 축하하오 기쁜 성탄, 축하하오 기쁜 성탄, 또한 복된 새 큰 기쁜 소식, 기쁜 소 전해드리오, 축하하오 기쁜 성탄, 가하오 기쁜 성탄, 또한 복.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Good tidings I bring to you and your King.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인사합시다. 새해 복 많이 누리시기 바랍니다. 옆에 있는 사람 인사할까요? 새해 복 많이 누리세요. 새해 복 많이 누리세요. 예. 예. 설교하다가 갑자기 찬양하고 인사하려니까 좀 황당하지요? 그러나 우리가 이 시점 막 이제 2017년을 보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2017년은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2018년을 향해서 가고 있고, 뿐만 아니라 우리는 계속해서 영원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까도 읽었습니다만 오늘 18절과 20절과 21절에 하고 있는 모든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행하는 자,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에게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누가 영원을 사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행하는 자가 영원을 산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가 하나님의 영원을 맛볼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 영원한 복을 누리는 자가 누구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는 자가 그것을 누릴 것이라고 말합니다. 천사들이든 인간들이든 하나님의 뜻을 영원히 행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온전한 복을 누릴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2절에 이렇게 결론을 냅니다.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으심을 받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있는 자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새로 창조된 자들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말씀하셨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 지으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고 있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주인 삼아 살아가고 있는 자, 이런 자들이 바로 하나님의 복락을 누리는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2017년은 지나갔습니다. 이제 2018년 무술년을 저희가 맞이했습니다. 이제는 올해 한 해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올 한 해 주님께서 주시는 복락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모두 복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매년 여러분에게 새해 인사를 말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하지 말고, 그런 인사는 누구에게 하면 됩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는 누구에게 인사하면 돼요? 예수님 안 믿는 사람에게는 그렇게 인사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왜냐하면 예수님 믿지 않은 사람들은 복을 아직 못 받은 사람들이에요. 아무리 복 받으라고 해도 예수님 안에 있지 않으면 복 받을 수 없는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은 복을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이렇게 인사하셔야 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이미 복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그 복을 누리시면 돼요. 주님 안에 있는 복이 엄청 많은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못 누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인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누리세요. 주님께서 주신 복 마음껏 누리세요. 이미 쌓아놓은 복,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잔뜩 주신 복 누리세요. 이렇게 인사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지으심을 받고 그분의 통치 안에 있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자들, 이런 자들은 영원한 복락을 누릴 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복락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밖에서는 폭죽을 지금 쏘아대고 있잖아요. 이 소리가 시끄럽잖아요. 이 동네에서도 지금 여기저기 쏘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쏘는지 아십니까? 원래 중국에서 유래된 풍습이 유럽으로도 넘어온 건데 이게 이 마지막 연말을 보내면서 귀신을 쫓아내는, 악귀를 쫓아내는 이 중국의 풍습에서 비롯된 거거든요. 이것을 가지고 와서 유럽에서도 이게 유행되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사실은 재미로 저렇게 폭죽을 터뜨리는 건 괜찮아요. 근데 저게 우리 필요 없잖아요. 어떤 사람은 아, 저거 가서 쏴야 되는데 여기 와서 이렇게 지루하게 앉아 있느냐 이렇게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복락을 마음껏 누리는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주변 분들에게 새해 복 많이 누리세요. 예, 그 복이 여러분의 가정과 또 학업과 또 여러분의 그 직장과 삶 속에 늘 가득 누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때문에 우리가 복을 얻었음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주님으로 말미암은 복을 올해 2018년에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이 땅에 정말 풀과 같은 짧은 인생을 살아가지만 이 인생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때 영원을 향해서 우리가 가고 있는 자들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의 인생을 살아감으로 영원한 복락을 누릴 수 있는 저희들의 인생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